자, 이번에 그 오징어 게임이 어, 장안의 화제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지금 핫하대. 솔직히 저도 오징어 게임 리뷰를 했는데 저는 기대만큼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거의 뭐 어마어마한 열풍을 낳고 있대. 여기 나왔던 배우분들 막 인스타 팔로워가 거의 막 몇 천만, 천오백만 막 이렇게 나오고 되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흥할 줄은 몰랐는데 어, 뭐 또 재밌다니까 또, 어, 같은 한국인으로서 뭐 기분도 좋고 좀 묘하고 그러기도 해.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징어 게임에 나간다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한 테스트가 있거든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오징어 게임 사백오십칠 일곱 번째 참가자입니다. 그러면 사백오십칠억 주나? 자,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테스트는 오징어 게임을 보신 분들만 이해가 가능한 설문입니다. 아직 보지 못하셨다면 꼭 보시고 참여해주세요. 난 이미 봤지. 내가 기훈이라면 당연히 게임에 참가한다. 게임은 개뿔, 명함을 바로 찢어버린다. 자, 내가 기훈이야. 저, 이정재 씨란 말이야. 그러면은 모든 걸 잃고 사채를 썼어. 협박받고 있는 와중에서 지하철에 앉아있는데 공유씨가 와가지고 딱지 한번 치자 그래. 그러면서 이기면 십만 원을 주겠대. 근데 지니까 귀싸대기를 날려. 준내 빡치겠네? 근데 당연히 참가할 것 같아. 왜냐면 이 게임에 참가했을 때 실패하면 죽는다는 얘기가 없었어. 그러면 누구라도 그 힘든 상황에서 진짜로? 이러면서 참가를 하게 돼. 처음에 참가할 때는 죽는다는 얘기가 없었어. 그리고 어머니가 아프다는 것도 왠지 몰랐어. 그럴 눈치도 없었어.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참가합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죠. 음, 무조건 참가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앞에서 껄렁대는 양아치 애들이 나가다 총 맞고 죽죠. 첫 탈락자가 죽었다. 그 후에 나의 행동은 우선 멈춘 상태에서 고민한다. 허, 이거 뭐야. 무조건 도망가야지. 당연히 A 아닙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했는데 움직였다 죽었잖아. 그럼 바보가 아니고서야 거기서 누가 도망가요? 가만히 있어야지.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패닉 상태에 빠져서 막 도망간단 말이야. 그러다 저 총 맞아 죽잖아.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가, 가만히 있어야지. 그러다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앞으로 준내 뛰는 거지. 어. 실제로 총 맞고 죽는데 B를 할 만할 것 같다고? 아니요. 저는 A 할 것 같아요. 저는 영화 보면서 내가 그 상황에 닥치지 않아서 장담은 못 하는데 난 영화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아니 움직여서 죽는 건데 이걸 왜 도망가지? 라는 생각을 했어. 모르지. 생각을 할 상황이 아니고 군중심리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나는 멈춘 상태에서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 이후 극심한 피로와 공포가 몰려왔다. 나라면 떨리지만 다음 게임을 열심히 추리한다. 무서워도 일단 휴식이 먼저다. 저는 B요. 이거 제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추리는 아무리 많은 정보를 가지고 추리해봐야 추리일 뿐이야. 준비할 수 있는 게 없어. 근데 체력을 보존하고 정신적인 회복을 해야 머리가 맑아지면서 그 상황에서 번뜩이는 기지를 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그냥 불안해서 하는 행위일 뿐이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어차피 내가 새로운 걸 안다 그래서 대비할 수 있는 게 없어. 준비물을 구할 수도 없고. 그러다가 달고나 우산에 서는 거냐고? 그거 달고나 우산을 쓰는 건 그 저기 누구야, 어? 그 새벽시가 올라가가지고 봤잖아. 봤기 때문에 그 설탕을 녹이고 있다는 정보를 알아서 추측을 할 수 있었던 거지. 그거 없었으면 볼 때까지 아무도 몰라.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서워도 일단 휴식이 먼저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푹 쉽시다. 선택이 백 대 백인 상황. 내가 마지막 순번이라면 이 게임은 미친 짓이야. 당연히 X. 어차피 밖은 지옥이야. 버티자 이 동글뱅이. 이게 나도 이걸 진짜 생각을 했어. 처음에 이 투표를 할 때는 나는 그 생각했어. 이건 무조건 X다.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 내가 방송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나는 제삼자 입장에서 이걸 보고 있으니까 흥미진진하고 재밌을 수 있는데 실제로 내가 이걸 하다가 지면은 죽잖아. 그리고 이거는 우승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사백오십육 명 중에 일 등 빼고 다 죽는 거야. 확률적으로 말이 안 돼. 로또는요, 이거보다 확률이 낮아도 얘는 리스크가 없잖아. 근데 이건 리스크가 너무 커. 여러분 같으면 할 거야? 여러분 같으면 할 거냐고. 오백 명 중에서 한 명한테는 오백억을 준대. 근데 나머지는 다 죽는 거야. 해? 안 하지. 절대 안 하지. 기대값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절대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X합니다. 어차피 밖은 지옥이지만 지옥에서 살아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끝이야. 한 명만 우승한다는 거 모르더라도 알지. 여기 게임을 한 상태잖아. 오엑스 선택은. 게임을 시작한 상태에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걸 봤잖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면서. 그래서 저는 X를 하겠습니다. 저는 안 죽을 거야. 전 죽기 싫어. 이거 나는 내가 만약 이거 투표한 장면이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을 때 나는 무슨 생각했냐면 나는 무조건 X다. 밖에 나가서 돈이 없어도 어떻게든 살아남는 법을 택할 것 같아. 자, 쪽자 게임에서 미녀가, 쪽자 게임이 뭐야? 뽑기 게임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쪽자라 그래? 미녀가 라이터를 사용하는 걸 봤다. 나라면 경남에서 쪽자라고 한다고? 미녀가 라이터를 사용한다고 나라면 이른다 안 이른다? 이건 말 안 하지. 이게 진짜 꽃게 같은 짓거리예요.
이게 우리는 누구랑 경쟁을 하는 거냐면 같은 참가자들끼리 경쟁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진짜 이거는 그냥 게임을 통과하는 데 의의가 있지. 이, 특히 이 달고나 게임, 그 뭐지, 이 뽑기 게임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을 떨어뜨린다고 내가 성공하는 게 아니라 내 거를 잘해야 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라이터를 사용하는 걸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이거 얘 꼰질러서 죽이면 내 시간만 낭비하는 거야. 그리고 괜히 이렇게 해서 원한을 살 수 있어. 굳이? 굳이? 이, 그거 꼰지를 시간에 열심히 내 거 하겠다. 그죠? 경쟁자 미리 제거하는 게 낫다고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나중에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는 상태에서 나중을 위해 투자한다고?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어리석은 짓거리예요. 괜히 원한 살 수 있음. 내가 먼저 다 한 다음에 내가 여유 있는 상황에서 라이터를 보면 이르러도 돼. 내 거 하기 바쁜데 남의 거를 저거 한다? 말도 안 돼. 어. 자, 저는 이거 말 안 합니다. 차라리 걔한테 야, 다 쓰고 빨리 쓰고 나도 줘. 이렇게 하면 했지? 이거를 누구한테 말해. 자, 취침 시간 급동 신호가 났다. 나라면? 난, 나는 단연 B. 왜 버팁니까? 우리가 오징어 게임에서 사실 아니야, 이게 뭐, 아, 이게 당연한 건 게 취침 시간은 지들이 정해놓은 거지. 우리는 게임을 하러 막 돈을 벌려고 온 거지. 거기서 그렇다고 뭐 안에 쌀 순 없잖아. 아니 이게 그렇다고 막 되게 눈치 없이 행동하는 것도 아니야. 내가 똥 싼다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되는 것도 없어. 버틸 이유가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남들과 다른 행동을 보이면 되게 눈치 주고, 어, 쟤 왜 저래? 수업 다 끝날 때 궁금한 거 질문하는 거 있잖아. 선생님 질문 있는데 이러면 되게, 아, 쟤 막 이러잖아. 근데 사실 학교에 공부하러 왔는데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도 되지. 굳이 남의 눈치를 볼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진행요원 부릅니다. 아니 근데 나는 고래고래 소리치진 않아도 진행요원한테 얘기했지. 야, 나 똥 마려. 근데 이게 반말은 안 할 것 같은 게, 저 화장, 똥이 너무 마려워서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참아요. 뭔 소리야? 그럼 안에 싸라고? 그럼 안에 싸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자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우리가 게임하러 왔지 자는데 똥도 못 싸게 하냐고 이러면서 나 화낼 것 같아. 말 같지도 않지. 장난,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씨. 입 벌리면 네 입에다 싸줄게 이러면서. 어. 아니면 여기 신문지 깔아주라고. 아니 그럼 똥 마려워 죽겠는데 그럼 어떡하라고. 자, 덕수 패밀리가 음식을 두 번 가져간 그날 오늘 밤 뭔가 터질 것 같다. 소등 직전에 나는 일단 무기가 될 만한 것을 찾는다. 몰래 제일 구석에 가서 몸을 은신한다. 저는 일단 일 번이요. 왜냐면 간단합니다. 일단 무기가 된 것을 찾고 난 다음에 은신을 해요. 그러니까 소등되기 직전에 물 구석에 가서 몸을 은신하면 그거를 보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봐. 불이 켜져 있으면 내가 가서 숨으면 이 새끼 봐라 저기 있네? 찾는단 말이야. 근데 무기가 되는 걸 찾고 난 다음에 무기를 들고 있으면 그 다음에 불 꺼지고 구석에 잘 가도 돼. 그럼 구석에 있다가 보고 있다가 어둠에 눈이 좀 익으면 사람들이 온다? 그럼 나는 벽을 양쪽으로 구석이니까 내 양쪽 뒤에는 이제 벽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내 등 뒤를 조심할 필요가 없이 여기서 무기로 창 같은 게 좋겠지? 사거리 긴 게. 이런 걸로 치면 돼. 그리고 양쪽이 벽이고 이쪽에 침대가 있으면 조금 더 이제 안전하게 내가 수비할 범위가 좁아지겠지. 사실 그리고 무기를 찾으면 문제가 될 게 없는 게 이 사람들이 뭐 건달이고 등치가 크고 싸움을 잘할지 몰라도 무기 앞에서는 다 똑같습니다. 지가 힘이 세면 얼마나 셀 거야, 그죠? 어. 별거 아닙니다. 똑같이 그냥 오 대 오예요. 어. 먼저 찔리면 뒤지는 거예요, 그냥. 얘네도 무기 쓴다고? 그니까. 무기가 될 만한 걸 찾아봐야지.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어. 이 사람들도 그 숫자를 줄이는데 목적이 있는 거지 자기 목숨을 걸고 싶진 않거든. 그래서 만만해 보이는 사람을 먼저 공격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소등되기 직전에 무기를 찾았어. 어, 쟤 무기 있네. 그러면서 함부로 못 덤벼들어. 좀 더 약해 보이는 사람을 공격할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기가 있다. 우리가 고슴도치를 함부로 못한 이유는 뭐야? 가시가 있기 때문이야. 전갈에게 함부로 못한 이유는 독이 있기 때문이라고. 내가 무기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함부로 못 덤벼들게 만들어 놓는 거지. 실제 우리 그 현대사회에서도 그렇잖아요. 핵 보유국이 있어요. 핵 보유국. 그런 나라는 못 건드려 함부로. 왜? 우리가 얘네 함부로 했다가 핵 쏘면 어떡해. 에이, 다 같이 죽자 이러면서. 그럼 나도 손해거든. 그래서 이런 그런 의미로다가 이제 무기를 딱 찾아두면 좋다. 최대한 위협적인 걸로다가. 어, 북한이 약간 그렇지. 핵이 있, 있다고 하니까 함부로 못 건드리는 거지. 줄다리기 팀을 꾸릴 때 나는 어차피 팀은 만들어진다. 여기저기 나를 최대한 어필한다. 근데 이거는 줄다리기라는 걸 내가 알고 있어야 꾸릴 수 있는 거야. 여기서 보면은 덕순의 패거리가 자기가 줄다리기 하는 걸 아니까 애들을 되게 힘센 애들로 고르거든? 만약에 안다고 하면 당연히 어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인데? 이거를 어차피 팀 만들어준다고 멍 때리고 있는 건 말이 안 돼. 사실 주인공 팀도 운 좋아서 이긴 거지. 얘네 이거 말이 안 돼. 음, 무조건 어필.
내가 게임에 참가한다면 나는 어떤 모습과 가까울까? 여러 가지 환경에 갈팡질팡한 기운, 뭐든 확실하게 좋은 상우. 저는 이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둘 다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나는 둘 다 내 스타일은 아닌데 굳이 한 명을 꼽자면 전 상우요. 왜냐면 난 진짜 여기서 이 이정재 씨 캐릭터만큼 답답한 게 없었어. 능력도 없는 게 마음만 약해가지고 사람들 다 도와주려고 그러고 착한 척 하려고 그래. 다 죽고 죽이는 관계에서 진짜 뭣도 없는 게 너무 감정적이고 뭐 대안도 없으면서 화만 내고, 이게 약간 평소에는 그 인간적으로 보일 수 있어. 착한 사람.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어 내가 그런 사람이면 난 되게 싫을 것 같아. 차라리 그냥 이럴 거면 이 대회를 포기하고 그냥 참가를 하지 말든가. 결국 마지막에 나중에 또 참가한다고 해. 어, 난 너무 싫습니다. 저는 그래서 확실한 게 좋은 상우 가겠습니다.
운빨로 우승해놓고 마지막에 끝판왕인 척 다시 참가하려는 게 웃음 포인트.
아, 그니까. 아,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내가 지영이라면 새벽에게 구슬을 양보할 것인가? 절대 안 하죠. 내가 만약에 지영이잖아? 야, 빨리 해. 아, 근데 나는 절대 양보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내 목숨이 걸려있는데 그냥 동질감 느껴서 주고 내 목숨을 준다고? 어, 나는 절대 못 그럴 것 같아. 삶에 미련이 없어서 그렇다고? 아니, 나는 미련 있어. <laughs> 내, 내가 지영이라면, 아, 난 미련 있어. 왜냐면 살아있어야 맛있는 것도 먹고 살지. 그리고 삶에 미련이 없었다가도 진짜 우승해서 사백오십육억 벌잖아. 그 미련 생겨. 어, 나는 내가 먼저입니다. 절대 양보 못합니다.
어차피 철수님은 징검다리에서 탈락이잖아요.
아, 징검다리는 근데 난 그럴 것 같아. 강화유리가 있고 일반 유리가 있어도 이게 강화유리인 걸 확인해도 여기까지 뛰는 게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 여기서 어, 막 뛰다가 발 헛디디면 떨어지잖아. 전 그래서 내가 먼저입니다. 당신은 프론트맨이다. 동생에게 함께 갈 것을 제안했다 거절한다면 한 번 더 설득한다. 뜻이 다르기 힘들지만 어쩔 수 없다. 동생, 난 동생이 없긴 한데 저는 설득할 것 같은데요? 아, 무조건 설득하지 않을까? 왜냐면 종, 동생한테 적대감을 가질 이유가 없어. 나는 계속 설득할 것 같은데?
동생 새끼는 원래 일단 무조건 거절하는 생물이기 때문에 그냥 간다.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설득할 것 같아요. 뜻이 다르기 힘들지만, 어- 아니, 왜냐면 프론트맨이 뭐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나중에 끝나고 나오긴 하지만 어, 뭐 굳이 뭐 동생을 버려가면서까지 이 게임을 진행해야 될 이유가 없거든? 그럴 만한 저건 없어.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설득할 것 같아. 그래서 이 동생을 운영진으로 끌어들이려고 하지 않을까?
자, 선착순으로 순번을 정한다면 나의 모습은, 아, 이거 유리캐 사실 어떤 건지 모르잖아. 저는 이거 A입니다. 눈치를 좀 봅니다. 딱 있으면 솔직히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뭔 줄 알고 나가서 골라. 무조건 중간이라고? 근데 난 그렇진 않았어. 나는 양 끝에서 두세 번째를 했을 것 같아. 왜냐면 어떤 게임인지 파악하고 나서 움직일 때는 앞에 한두 사람만 해도 충분해. 근데 만약에 처음에 유리할 수가 있고 마지막에 유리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마지막이 유리하다고, 그러니까 마지막이 유리하면 늦게 할수록 좋은데 그게 꼭 맨 마지막일 필요는 없어. 나는 이거 할 때 그 생각했어. 만약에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있으면 나는 한 삼, 사 번이나 한 십삼, 십사 번을 했을 것 같아. 난 약간 그랬을 것 같아. 완전 가운데도 아니고 완전 끝도 아니고 그 정도면 두세 명 보면 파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완전 페널티가 반대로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더라도 뒤에 나보다 못한 애들이 몇 명은 있으니까 얘네보단 날 수 있지 않을까. 난 조금 늦게 출발할 것 같습니다. 어, 나왔네요. 나의 게임 결과는 여기선 이렇게 못 살아 하고 밤새 통곡해서 사람들한테 욕먹음. 그 밤에 잘 때 울면서 나 왜 이러는데 이러다가 조용히 좀 해 이 새끼야 이러면서 욕먹은 거야? 뭐야 이게. 준내 징징대는 스타일인 거네? 아, 이건 아니잖음. 내가 여기서 왜 죽어야 되는 건데 막 이러는 거야? 아니 이걸 내가 왜 죽어야 되는 건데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닌데, 나 그런 스타일 아닌데? 나는 약간 다른 사람 죽여서라도 살아남는 스타일인데? 이게 저는 좀 그래요. 아니 맞잖아. 애초에 거기에 참가를 안 했으면 안 했는데 이게 우리가 중간에 선택권을 한번 줘요. 중간에 찬반 투표를 해서 한번 게임이 멈춘단 말이야.
아, 저녁으로 차돌짬뽕 먹고 싶단 말임.
근데 다시 참가를 한다는 건
물결표 물결표 왜 안 주는 건데?
다른 사람 다 죽이고 나 혼자 돈을 먹겠다는 생각이잖아. 두 번째 합류하게 된 시점은 사실. 그러면 무조건 나는 근데 한 번 처음 갔는데 죽이는 거 알았잖아. 그 다음에 투표를 해서 했으면 나는 안 갔을 것 같아. 무서워서. 준내 무서워서. 나한테 선택권이 없었다면 어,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지만 선택권이 있다면 나는 한 번만 실수해도 죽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못해. 어.